무더운 여름, 에어컨 없이 지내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일할 때나 가정에서 쉴 때 더위가 지속되면 집중력도 떨어지고 불편함이 커지기 때문이죠. 냉방비 걱정이 더해지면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원한 공간을 만들기 위한 방법을 찾습니다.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것이 바로 이동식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설치가 간편하고 원하는 장소에 쉽게 옮길 수 있어 실내외를 가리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냉방력을 자랑하며 360도 회전 기능을 통해 시원한 바람을 고르게 분산시켜주죠. 다양한 모드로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으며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더 이상 더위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수많은 구매 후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특히 이동식 에어컨 사용 후 삶의 질이 확실히 높아졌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재구매를 선택할 만큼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사용 사례와 긍정적인 피드백이 있으니 안심하고 사용해보세요. 여름철 더위로 인한 고민이시라면 센추리 이동식 에어컨으로 해결해보세요. 이제는 시원한 공간에서 여유롭게 지낼 수 있는 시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